이 사진 어떠세요? 자세히 봐주세요. 눈 크고 이목구비 뚜렷하고 제가 봤을 때는 잘생긴 얼굴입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특별히 이상한 점 발견할 수 없죠? 그럼 또 다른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경을 안 쓴 사진입니다. 두 사진의 가장 큰 차이는 눈인데 종전 사진보다 이 사진이 눈이 작습니다. 사진 두 장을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처음 보여드린 사진이 제 느낌에는 더 좋습니다. 사람마다 선입견이 있습니다. 좋은 선입견이면 다행인데 부정적인 선입견들이 많죠. 이 안경 구매하신 분, 높은 도수의 원시 안경 착용자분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원시 안경은 눈을 확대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눈 확대 현상이 이분께는 큰 아킬레스요, 얼굴이 변한다는 선입견을 갖게 합니다. 이런 선입견을 갖게 되면 1차로 안경 도수를 낮추게 되고, 2차로 안경을 잘 쓰지 않게 되며, 3차로 돈 아까워서 절대 안경에 투자를 안 하게 됩니다. 고객님께서 가져오신 안경을 분석해 본 결과 눈이 확대되는 게 싫어서 일단 도수를 많이 낮췄습니다. 도수 낮추면 당연히 덜 보이면서 원시 특유의 흐릿한 시야, 이로 인한 편두통이 유발되고 근거리는 대충 보고 살게 됩니다. 안경이 큰 도움이 안 되고 미용적인 측면에서도 감점 요인이기 때문에 결국은 안 쓰게 됩니다. 안 쓰는 안경에 투자하고 싶은 분은 몇 분이나 될까요? 아마도 100분 중 한 분도 안 계실 겁니다. 고도 원시 안경은 안경테 선택이 아주 중요합니다. 고객님은 직사각형 안경을 착용하셨는데 그 이유는 눈이 확대돼 보이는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안경통에 본 내 얼굴 범위가 좁아져서 확대돼 보이는 현상은 완화시킬 수 있겠지만 더 큰 불편함이 발생됩니다. 첫 번째, 상측과 하측 시야가 좁습니다. 사람 눈은 좌우보다는 상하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하에 충분한 시야 확보가 불가능합니다.
두 번째, 짧은 누진대 다초점 안경 렌즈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근용부가 덜 보이고 렌즈 양 측면에서 더 많은 렌즈 수차를 경험하게 됩니다. 세 번째, 원시 특유의 두꺼운 렌즈가 고스란히 노출됩니다. 안경 착용 후 가급적 눈의 위치가 안경 렌즈 삽입 림의 센터 쪽에 가까운 안경테가 좋습니다. 이런 디자인은 상하 좌우로 안경 렌즈 얇은 가공이 가능합니다. 눈썹에 닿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얼굴에 붙는 디자인을 선택해 주세요. 얼굴에 붙으면 눈 확대 비율이 낮아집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림 홈이 있는 안경테가 안경 렌즈 두께를 좀 더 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금번 방문하신 고객님 안경 최종 정리해 봅니다. 어중간한 원거리 안경 도수를 풀 교정해서 원거리 시력을 개선했습니다. 적응 가능한 범위 내에서 좌우 부등상시를 해결했습니다. 시력이 약한 쪽 눈을 배려해 단안 근거리 검사로 부가 도수를 결정한 후에 양안 개방 검사로 최종 근거리 도수를 결정했습니다. 원거리 안경 도수를 높여서 근거리 부가 도수를 낮춰줬습니다. 이런 처방의 경우 누진다초점렌즈 측면 비점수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누진다초점렌즈에 색을 넣어서 고객님 심리적 위화감을 줄였습니다. 이렇게 만든 누진다초점 안경, 고객님 리뷰는 어떨까요? 한마디로 좋았습니다. 조만간 실내용 누진다초점렌즈도 구매하실 것 같습니다. 안경은 과학입니다. 감사합니다.